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41번부터 나가죠. 자, 무색의 요 액체인데 융점, 녹는 점이 마이너스 112도라는 거죠. 그래서 물과 접촉을 하면 심하게 발열하는 요 육류 위험물에 대해서 찾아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과산화수소 H2O2 요거 육류 위험물 맞죠? 과염소산 HClO4 과염소산, 질산 HNO3 예, 육류위험물 맞고요. 그 다음에 오불화요드 불소가 5개, 여기에 요드가 결합된 거, 요걸 우리가 할로겐간 화합물이라고 하는 거죠. 육류위험물 맞아요. 그런데 보시면 여기 발열한다고 그랬죠. 요 발열. 그래서 육류위험물이 발열하는 것은 요 과염소산 있죠. 요거 하나만 발열이 돼요. 그래서 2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꼭 알아둬야 될 거, 요 과산화수소 있죠. 요건 육류위험물이 되려면 농도가 36 중량 퍼센트 이상만 육류위험물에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질산이 있죠. HNO3. 요 질산은 비중이 1.49 이상만 육류위험물에 해당된다는 거 같이 여러분이 정리를 좀 해 놓으셔야 돼요. 42번 가죠. 자, 위험물에 관한 설명인데 옳은 거 찾는 거죠. 자, benzoyl peroxide. Benzoyl peroxide는 C가 6개고 H가 5개, 여기 CO, 요놈이 2개, 산소 2개. 요게 바로 benzoyl peroxide인데 요거는 그 오류위험물에 유기 과산화물에 해당되는 물질이죠. 그래서 요건 건조할수록 안전위험도가 높다 했는데 건조할수록 안전위험도가 낮아지는 거죠. 다시 말해서 위험성이 높아지는 거죠. 안전도가 높은 게 아니고 위험성이 높아지는 거죠. 건조하면. 그다음에 테트릴은 충격, 마찰에 민감하다. 요 테트릴이 분자식은 복잡을 하기 때문에 암기할 필요는 없어요. 요건 오류위험물에 요 니트로 화합물에 해당되는 물질이죠. 그래서 요 2번이 바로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여기 트리니트로페놀은 공기 중에서 분해한다. 공기 중에서 분해 안 해요. 장기간 저장이 불가능하네. 장기간 저장이 가능하죠.
그다음에 디니트로토루엔은 요 액체상의 물질이다 했는데 디니트로토루엔은 요거 액체가 아니고 아마 고체 같아요. 정확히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2번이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트리 니트로 페놀이라는 요 물질의 구조식은 꼭 알아야 해요. tri라는 것은 우리 세 개라는 뜻이죠. 니트로라는 것은 NO2를 얘기하는 거고, 페놀은 C가 6개, H가 5개, 여기에 OH기 들어가 있는 게 페놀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구조식으로 나타내면 요게 이제 페놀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 니트로기가 3개가 들어간 거예요. NO2, 여기 NO2, 여기 NO2죠. 자, 화학식은 여기 탄소가 그대로 6개는 그대로 있는 거죠. 수소만 여기가 수소가 있는 자리죠. 어떤 기가 들어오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H가 2개. 여기에 NO2가 3개죠. 여기에 OH기 들어가 있는 거. 요게 바로 트리니트로페놀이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다음에 43번 가죠. 과산화수소 운반 외부에 표시해야 되는 주의사항을 물어본 거죠. 자, 요 과산화수소는 육류위험물인데 농도가 36 중량 퍼센트 이상만 해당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주의사항 꼭 암기하셔야 돼요. 인류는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하고 그 밖의 것이죠. 그래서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은 머리 글자 화, 충, 물, 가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되고, 그 밖의 것은 물기 언급 뺀 거죠. 화충, 가죠. 그래서 이류염물, 철분, 금속분, 마그네슘, 철분만은 화기주의하고 물기 엄금, 금수성 물질이에요 다. 그래서 요 인화성 고체는 화기엄금, 그 밖의 것은 화기주의. 삼류는 자연발화성하고 금수성. 그래서 자연발화성은 화기엄금, 공기접촉엄금, 금수성은 물기엄금이죠. 자, 사류염물은 다 인화성 액체죠. 요건 화기엄금. 그 다음에 오류염물은 다 자기 반응성 물질이죠. 요건 화기엄금하고 충격주의. 자, 육류염물은 산화성 액체. 요건 가연물 접촉주의. 그래서 여러분 요거 수납하는 오염물에 따른 주의사항은 꼭 요건 암기를 해 놓으셔야 되는 내용. 그래서 과산화수소는 육류오염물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가연물 접촉주의 하나만 해당이 되죠. 다음에 44번 가죠.
자, 44번 여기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에 관한 일반적인 성질인데, 예, 옳은 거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자, 알칼리 금속의 대표적인 것이 Na2O2, 과산화 나트륨, K2O2, 과산화 칼륨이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Na는 산소 한 개하고 반응하는 거죠, 원칙적으로. 근데 여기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NaO가 아니고 Na2O죠, 이거. Na2O. 이게 원칙적인 일반적인 산화 나트륨인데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과산화 나트륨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둘 다 어디에 해당이 돼요? 무기 과산화물인데 요 K하고 Na가 알칼리 금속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이라고 하는 거죠. 자, 요놈이 물과 반응이 되면 여기서 산소가 발생이 되고 발열 반응을 하는 거죠. 자신은 연소하지 않고 남의 연소를 도와주는 요 산소를 발생하고 발열을 하기 때문에 위험물인 거죠. 자, 안정한 물질이다. 불안정한 물질이죠. 물을 가하면 발열한다. 이게 맞는 답이죠. 물을 가하면 산소하고 발열이 돼요. 주로 환원제가 아니고 인류는 다 산화성이기 때문에 산화제로 작용이 되는 거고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다. 분해돼서 산소 같은 것을 발생하는 거죠. 다음 45번 가죠. 자, 45번은 염소산 칼륨하고 염소산 나트륨. 자, HClO3가 염소산이죠. 여기서 수소를 밀어내고 칼륨이 들어가면 KClO3, 염소산 칼륨, H를 밀어내고 Na가 들어가면 염소산 나트륨이 되는 거죠. 요건 둘 다 인류 위험물에 염소산 염류에 해당되는 산화성 고체 물질이죠. 맞는 거 찾는 거예요. 물과 작용해서 발열 또는 발화한다. 요 발화를 하지 않죠. 자신은 불연성 물질이에요. 자, 가연물과 혼합 시 가열 충격에 의해서 연소 위험이 있다. 이게 맞는 답이죠. 자, 독성은 없으나 연소 생성물은 유독하다. 연소 생성물은 독성은 독성이 강하죠. 이게 연소가 되면 독성이 없으나 했는데 독성이 강하고 연소 생성물도 유독한 물질이 많죠. 그 다음에 상온에서 발화하기 쉽다. 상온에서 발화할 수 있는 물질은 황린 하나뿐이에요. 그래서 2번이 바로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46번 가죠. 자, 황린에 대한 취급에 대한 설명인데 옳은 것 찾는 거죠. 그래서 이 황린은 자연발화성이기 때문에 반드시 요 물속에 보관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죠. 자, 보호액의 pH를 측정한다. 물의 pH는 9가 안전 한계이기 때문에 pH를 자주 측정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1번이 바로 맞는 거 답이 되네요. 자, 1기압 25도씨에서 공기 중에서 보관한다. 틀렸죠? 물속에 보관해야 되죠. 주수소화에 의한 소화는 절대로 금한다. 물속에 보관하기 때문에 물로 소화하는 것이 가장 좋죠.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다. 틀렸죠. 자, 황린이 260도씨에서 공기의 접촉을 차단한 상태에서 가열 냉각시키면 뭐가 돼요? 적린이 되는 거죠. 그래서 1번이 바로 맞는 거 답이 되는데, 여러분이 황린에서 꼭 기억해야 될 거, 요거 자연발화성, 백색이나 또는 담황색의 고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물속에 저장한다는 거. 그 다음에 상온에 연소할 경우에 생성되는 기체가 맹독성 기체 오산화인이 나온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47번 가죠. 자, 47번은 트리에틸 알루미늄이 물과 반응했을 때 발생하는 기체. 자, 트리에틸기가 3개라는 거죠. 여기에 알루미늄. 트리에틸 알루미늄, 트리에틸 알루미늄. 그래서 TEA라고 하죠. 그 다음에 메틸기 CH3가 3개. 여기에 알루미늄. 요거는 트리, 에틸이 아니고 요걸 메틸기라고 하죠. 메틸기. 여기 알루미늄에서 TMA라고 하죠. 요것이 물과 반응이 되면, 트리에틸알루미늄이 물과 반응하면 C가 2고 H가 여기 하나만 더 붙이면 돼요. 6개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물과 반응하면 CH3인데 수소 하나 더 붙어가지고 메탄 기체 나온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트리에틸알루미늄이 물과 반응하면 요 에탄 기체 나오는 거죠.
다음 48번 가죠. 자, 48번은 요 과산화수소에 대한 설명인데 옳은 거 찾는 거죠. 자, 육류위험물이니까 강산화제 맞죠? 그리고 환원제로도 이용이 되는 게 특징이에요. 과산화수소. 그 다음에 요 알코올, 에테르에는 용해되지 않는다. 이게 틀린 거죠. 알코올하고 에테르에 잘 용해가 돼요. 20, 30%의 용액을 옥시돌이라고 한다. 그다음에 알칼리성 용액에서는 분해가 안 된다. 아, 여기서는 옳은 거 찾는 거네요. 옳은 거, 틀린 거 찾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요 과산화수소 H2O2는 육류위험물, 요건 산화성 액체인데, 요게 그 산화제로도 이용이 되고, 환원제로도 이용이 된다. 여기 맞는 답이 되는 거죠. 1번이. 그래서 여기 알코올 에테르에는 용해되지 않는다 했는데, 용해되지 않는 게 아니고 용해된다죠. 그래서 20, 30%의 용액을 옥시돌이라 한다. 알칼리성 용액에서는 분해가 안 된다. 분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1번으로 여러분이 암기하시는 게 가장 좋겠네요. 다음 49번 가죠. 자, 49번은 소요 단위의 요 산출 방법인데, 맞는 거를 갖다 찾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소요 단위 요 계산 방법은요, 제조소하고 요 취급소일 경우에는 외벽이 내화 구조인 경우하고 외벽이 내화 구조가 아닌 거. 그래서 연면적 100제곱미터를 1소요 단위, 이건 연면적 50제곱미터를 1소요 단위 꼭 기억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저장소, 외벽이 내화 구조인 거, 내화 구조가 아닌 거에서 150제곱, 75제곱. 위험물은 지정수량의 10배를 1소요 단위로 하죠. 그 다음에 옥외에 설치된 이 공작물은 외벽이 내화 구조인 것으로 간주한다는 거. 옳은 거 찾는 거죠. 자, 제조소의 옥외에 설치된 요 공작물은 외벽이 내화 구조인 것으로 간주한다. 요 1번이 바로 맞는 답이죠. 자, 위험물의 지정수량의 20배가 아니고 10배를 가지고 1소요 단위로 하는 거죠. 자, 취급소죠. 취급소. 자, 취급소의 외벽이 내화 구조인 것은 연면적 75가 아니고 100제곱미터를 1소요 단위로 하는 거죠, 여기. 외벽이 내화 구조일 경우에는 150제곱미터가 아니고 예, 마찬가지로 100제곱미터를 1소요 단위로 하는 거죠. 그래서 1번이 맞는 답. 그 다음에 50번에 위험물의 요 분류가 옳은 거를 갖다 찾는 거죠. 자, 유기과산화물은 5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죠. 황화린은 2류 위험물, 이게 맞는 답이네요. 자, 금속분은 3류가 아니고 2류 위험물이죠. 무기과산화물은 5류가 아니고 1류 위험물. 그래서 2번이 바로 맞는 답. 다음 51번 가죠. 탄화칼슘. 칼슘하고 탄소하고 칼슘. Ca2, C2. 이게 탄화칼슘이죠. 이게 물과 반응하면 무슨 기체 나와요? C2H2. 아세틸렌 기체가 나오는 거죠. 주의해야 될 사항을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예, 2번이 바로 맞는 얘기죠. 물과 접촉하면 아세틸렌 기체 나오니까 금수성 물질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CaC2, CA2라고 그랬네. 요 CA는 2가죠. 2가기 때문에 탄소 2개하고 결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게 탄화칼슘, 요 두 개, 요 놈은 물과 반응해서 요 아세틸렌 기체 발생한다는 거 꼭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다음에 52번 황화린의 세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거. 자, 황화린은 2류 오염물이죠. 그래서 3황화린 P4S3, 그 다음에 5황화린은 P2S5죠. 그 다음에 7황화린 P4S7. 그래서 이게 황화린 종류의 세 가지죠. 그래서 아닌 것은 요 4번에 P2S3, 3황화린은 P4S3죠. 그래서 4번이 바로 틀린 답. 다음에 53번 가죠. 자, 53번은 질산칼륨. 자, 질산이 HNO3인데 여기서 수소를 밀어내고 여기로 칼륨이 들어간 거죠. 이게 바로 KNO3, 질산 요 칼륨에 해당되는 물질. 요거 인류오염물에 질산 염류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요놈은 흑색 화약 있죠. 요거를 제조하는데 이용되는 물질이에요. 요거하고 사촌 관계가 NA라고 그랬죠. K하고 Na. NO3. 요건 질산 나트륨. 요거는 그 남미에 있는 요 칠레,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칠레에서 나오는 초석이라 해서 칠레 초석이라고도 해요.
자, 옳은 거 찾는 거죠. 조해성과 흡수성이 있다. 칠레 초석은 아니죠. 질산칼륨은 NaNO3니까. 요 4번에 흑색 화약의 원료라는 것이 금방 나오죠. 그래서 4번이 바로 맞는 답. 그 다음에 54번 가죠. 자, 54번은 여기 니트로셀룰로스에 대한 설명인데 옳은 거 찾는 거죠. 자, 니트로셀룰로스는 오류위험물에 질산 에스테르류에 해당되는 물질이죠. 그래서 요 셀룰로스대가 진한 질산하고 진한 황산을 갖다 가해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질소 함유율, 즉 질화도가 높을수록 폭발성이 크다. 여기 보면 질소 성분이 있죠. 요게 가장 많으면 많을수록 위험성이 크다는 거죠. 용제는 전혀 녹지 않는다. 용제야 잘 녹아요. 질화도가 클수록 위험성이 증가한다. 이게 맞는 답이죠. 물과 작용하지 않아요. 화재 시 질식소화, 오류위험은 질식소화가 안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2번이 바로 맞는 답. 그 다음에 55번. 과산화칼륨 K2O2죠. 그리고 인류염물의 무기 과산화물. 그래서 K는 또 알칼리 금속이기 때문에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이라고 하는 거죠. 금수성이에요. 자, 다른 건 다 몰라도 물과 반응을 해서 수소가 발생이 된다. 이놈이 물과 반응하면 뭐가 나와요? 산소만 발생이 되고 또 여기에 심한 발열이 발생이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금방 여러분이 요 3번이 틀린 거를 갖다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수소 발생하는 것은 대부분 이 금속이 물과 반응해서 수소가 발생이 되는 거죠. 다음 56번 가죠. 자, 56번은 벤젠이에요. 벤젠. 우리가 구조식을 이렇게 표기하는데 C가 6개, H가 6개. 요거 사류염물이죠. 사류염물의 1석유류. 비수용성이에요. 물에 안 녹는 물질이에요. 틀린 거 무색 액체로서 휘발성이 있다 맞고, 불을 붙이면 끓음 나타내는 거, 내는 거 맞고, 증기는 공기보다 무겁죠. 당연히 요거는 그 분자량이 12가 6개죠. 수소 1이 6개. 78이에요, 이게. 당연히 29로 나눠주면 1보다 크기 때문에 공기보다 무겁고 물에 잘 녹는다. 이게 틀린 거죠. 물에 안 녹는 물질이에요.
다음에 57번 질산에 대한 설명인데 요 틀린 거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자, 환원성 물질과 혼합을 하면 발화할 수가 있다. 뭐 요건 몰라도 상관이 없어요. 자, 분자량도 몰라도 상관이 없죠. 단 비중이 1.82 이상 위험물. 계속 제가 강조하는 건데 질산은 비중이 1.49 이상만 육류위험물에 해당된다고 그랬죠. 3번을 금방 여러분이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다음 58번 가죠. 자, 58번은 여기 염소산 나트륨을 가열 분해시킬 때 발생하는 요 기체를 물어본 거죠. 자, 염소산 NaCl O3죠. 염소산 나트륨. 자, 이게 열분해가 되면 어떤 물질이 나오느냐. 요거는 NaCl하고 나올 수 있는 게 산소밖에 없죠. 요 반응식은 요건 두 몰이 열분해해서 염화나트륨 두 몰하고 산소 3몰이 나오는 거죠. 요 반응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떤 그 기체가 나오냐, 산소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1번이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인류위험물은 대부분 다 산소를 갖다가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열분해가 되면 산소가 발생되는 게 일반적이죠. 그 다음에 59번 과염소산 칼륨 혼합했을 때 발화 폭발의 위험성이 있는 거. 자, 과염소산 칼륨 KClO4죠. 요거 인류위험물 과염소산 염류에 해당되는 건데, 자, 석면은 요건 불연재죠. 유리도 불연재예요. 금도 불연재죠. 자, 목탄, 이건 가연성이죠. 당연히 4번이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과산화 칼륨은 목탄이나 유황이나 탄소, 유기물하고 혼합을 시키면 가열 충격 마찰에 의해서 폭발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다음 60번. 자, 육류위험물에 해당되는 물질. 자, 육류위험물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과가질할이라고 그랬죠. 또 과염소산 HClO4, 과산화수소 H2O2, 질산 HNO3. 자, 할로겐간 화합물은 3불화 브롬, 5불화 브롬, 그 다음에 5불화 요드가 있는 거죠. 이걸 우리가 할로겐간 화합물. 그래서 요 과산화수소는 36 중량 퍼센트 이상만 육류위험물, 질산은 비중이 1.49 이상만 위험물에 해당된다는 거. 그래서 육류는 다 산화성 액체에 해당되는 물질, 다 육류도 불연성 물질이에요. 자, 과산화수소 육류위험물 맞죠? 과산화 나트륨 Na2O2죠. 요건 인류위험물에 해당되니까 1번, 2번이 답이 되겠네요. 아, 육류위험물에 해당되는 거를 찾는 거네요. 그래서 요 1번이 바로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과산화수소. 또 요 과산화 칼륨 K2O2. 요거 인류위험물이죠. 자, 과산화 벤조일 C가 6개, H가 5개, CO. 요게 2개, O2죠. 요건 오류위험물에 유기 과산화물에 해당되는 물질. 그래서 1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